1 플러스 i분의 2 이라는 녀석은 1 마이너스 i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주면 2분의 2의 1 마이너스 i니까 1 마이너스 i란 말이야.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건 1 마이너스 i의 제곱, 1 마이너스 i의 4제곱, 1 마이너스 i의 6제곱, 1 마이너스 i의 8제곱, 1 마이너스 i의 10제곱인데 1 마이너스 i의 제곱이 마이너스 2i 그러니까 순서대로 마이너스 2i 플러스 마이너스 2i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i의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i의 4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i의 5제곱인데 여기부터 계산은 할 수 있지? 음.